오늘은 경주 버드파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장범준 노래가 흘러나오네요.
저기
자, 버드파크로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이제 지연이 앉고. 자, 이제 수연이 앉아주세요. 수연아, 너가 옆으로 내려와야 얘들 인형이 보이는데. 자, 수연이를, 자, 하나, 둘, 셋. 자, 갑시다. 버드파크. 버드카프 아니고 버드파크, 저기. 자,
뭐 했는데 엄마 팍 밀어가니까 막.
가자. 고고.
이게 오빠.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타조가 어디 있습니까?
어, 벌써
와, 타조. <laughs> 타조 안녕. 지금 뭐 먹고 있... 어, 멀리 있어야겠다. 으아, 으아, 으아. <laughs> 가까이 가면 안 되겠어, 그치?
어, 물것 같아. 저 나뭇잎인 것 같아. 나뭇잎처럼 생겼다. 엄마 이거 뭐야?
버드파크 탐험대. 이거는 저기 가서 먹이 주는 거래.
하나씩?
응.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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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개.
어.
귀엽다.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야, 승현아.
엄마, 이거 태양
태양 황금, 황금 앵무 있잖아. 얘가 얘를 먹는, 이거 먹는데. 이거. 가자. 형아 따라, 형아 따라 들어가. 이거 우리, 우리 봐봐.
황금잉어.
태양 황금 앵무 있지? 해바라기씨 먹일 거야, 지금. 들어가요. 따라가세요. 얘들아, 수연이도 왔어. 아, <laughs> 이거 수연이 잘한다. <laughs>
오빠 먹어봐.
안에 있는 거 먹네, 여기 안에 있는 거.
어, 해바라기 씨. 다 먹었어?
나는 하나도 안 먹었어.
나, 나 세 개 다 줘. 아, 하나씩 하나.
그냥 누굴 고를 것인가?
어머! 얘가 누구라고?
황금, 황금.
태양, 황금 앵무?
와, 귀여워.
응.
오, 귀엽다.
저, 쟤네들은 안 먹어.
아, 다 줬어.
응.
다
먹었어? <laughs> 너무 예쁘게 생겼어.
먹었어. 아, 나도 하나만. 나 다 먹. 나도 하나만, 나도 하나만. 나도 하나. 나 이거 가져가.
나 이렇게 먹고 싶다.
잘 먹네.
조금 기다려야 돼. 입에.
응.
이거 나와줘. 나와줘. 잠깐, 이거 먹고. 어, 귀여워, 귀엽다.
<laughs>
엄마, 이거, 이거 아니, 다 먹고.
이게 없어. 다 먹었어.
다 됐어?
자, 나가서 손 씻자.
엄마.
태양 황금 앵무 도장 찍으러 갈게요. 자, 저기 도장 형아가 먼저 시작해.
원래가 많이.
태양 황금 앵무. 스탬프 먼저 시작하세요.
나 나는 어디 있어?
응. 그 다음은 수연, 아, 이게 주연이 오빠, 수연이 순서대로 갈게.
살살 찍으래. 됐다.
어, 저, 저, 그건가?
호망부리.
됐다.
잘했다.
해바라기 씨 있잖아.
응.
새 속상한 거 아니야? 애들 좋아하거든.
아니, 얘들은 주면 안 돼. 이렇게 손 못 집어넣어.
던지면 되잖아.
아니.
아.
일로 돌아서 일로 와야 되나? 어! 오색청해 앵무. 승현아, 오색청해 앵무. 찾아줘.
어, 나 봤는데?
저기 위로 올라가 보자.
나 보다.
현아 따라가, 오빠 따라가. 어, 오색청해 앵무. 근데 우리 얘들은 어디 있는데? 여기 안에 있어? 야, 새콤달콤 과일 좋아한대. 잘 찍어. 들어갑니다. 밀어.
어, 여기 바로 앞에 새가 있어.
들어와.
어, 귀엽다, 귀엽다.
왜, 왜, 왜? <laughs> 가.
알았어.
<laughs> 가봐, 천천히 가.
저거 저기에 있는 저기에.
야, 이거, 이거 잘못하면 똥 쌀 수 있다. 안녕. 따라와. 어, 조심조심, 조심조심.
아니, 나오지도 않았네.
자, 청금강 앵무 보러 들어가자. 그냥 가. 가. 천천히 가.
아, 엄마, 나 만지지 말아요.
가. 응, 만지면 안 돼. 만지지 말고 그냥 보고 지나가.
가, 가.
여기 선생님 계시니까 괜찮아. 지나가.
귀엽네. 엄마 그냥 귀엽다.
응. 살짝 찍어주래, 도장을. 세게 두드리면 아파요. <laughs> 가자.
얼굴
개본청 앵무? <laughs> 어떻게 했어, 거북이가? <laughs> 윙크 해줬어?
뭐?
거북이가 윙크 해줬대, 수연이한테.
떠나봐.
어, 쟤는 레오파드 육지 거북이네. 알락꼬리 여우 원숭이야?
엄마 왜 X라고 돼 있어? 엄마, 엄마 눈으로 보지 말아. 여기 거북이.
어, 비단잉어네.
엄마 보나. 엄마 엄마. 우와. 엄마, 엄마, 얘들아 우리한테 밥 주래.
응? 응.
나 따라와. 손가락 물려고.
응. 가보자. 얘는 늑대 거북이래.
어?
늑대 거북.
늑대가 뭐?
응.
되게 무서워.
어? 늑대 거북은 물 밖에 내어놓으며 매우 공격적이지만 물 안에 있을 때는 온순하대. 이야.
불안해.
응.
엄마! 엄마! 나한테 밥 주래.
어.
어, 근데 이제
진짜 사람들이 오면은 밥 주는 걸 아는 거야.
오빠는
어.
잠깐만. 근데 이거 손 하면 얘를
철갑상어.
내가 시켜서 없나?
우와, 철갑상어. 이 층 가보자, 이 층.
응.
쟤네 여기 올라가면 병아리 볼 수 있나 봐. <laughs> 저, 저 뭐야? <gasps> 박혀꺼세. 알 속에 들어가 있는 거야? 어.
완전히 깨어났어.
어, 알에서 깨어났어. <laughs> 알에서 깨어나세요.
나도 나와.
응. <laughs> 알에서 깨어나세요.
짜잔, 난 딱 맞았는데.
어. 아.
이게 무서워.
어. 병아리 있어?
너무 귀여워.
아.
와, 얘 아픈가 봐.
어머. 어머.
어, 일어났다. 알에 힘이 없나? 어, 얘는 일어나질 못하는데, 얘랑 얘랑. 어떡해. 엄마, 아파 보일 수는 있지만.
건강하게 성장 중입니다. 음. 옛날에 키워봤거든? 엄마 어렸을 때 키워봤는데 병아리가 집에서 키우니까 빨리 죽었어. 옛날에 엄마는 학교 앞에서 병아리를 팔았다?
나 소리가 어떻게 몰라. 아, 하얀색을 다 해서.
이주현 해야 되는데 이주연이 되어 있네? <laughs>
하나, 아,
음.
짜잔!
우와.
아이, 내가 많이
이수현.
이관 입구 들어갑니다.
저 모이죠, 모이.
아, 그래.
아, 그리고 이거는 사랑 앵무새한테 주는 겁니다.
네?
사랑 앵무새.
사랑 앵무새?
어, 토끼.
토끼. 토끼 오빠.
찍어주세요. 수연이. 수연아, 너 차례야.
토끼.
야, 너 차례야.
토끼야. 토끼 한번 찾아보겠어.
뒤에 있어, 뒤에.
응. 맨 뒤에.
어, 요거 뒤에. 얘 뒤에.
똥토시야.
자, 수연이.
여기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여기 이거, 이거, 여기. 이야.
요걸 가까이 가면 되잖아.
오, 됐어요. 응?
네, 됐습니다. 도장 몇 개 남았죠?
저요? 응, 도장이요? 아, 근데 내가 들고 있었는데, 이거.
좀 뒤에 있지, 뒤에. 앞에는 다 있어.
오, 사랑 앵무, 그리고,
응, 사랑 앵무. 금목서 만리향.
음,
자, 찍어주세요.
어떻게 하지? 이렇게인가?
그냥 아무, 아무데나 그냥 찍으세요.
응. 와.
<laughs> 여기, 여기 붙어있네.
와, 귀여워.
엄마,
어, 벌써 왔어, 벌써.
엄마 따가워.
응, 따가워.
살려줘, 살려줘.
아, 무서워.
엄마가 아주 브레이브합니다. 별로 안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엄마도 되게 근데 엄마가 되게 좀 안 붙는데?
근데 갑자기 확 달라드셔가지고. 짠!
짜잔. 이제 끝이야, 그러면?
네.
그럼 가자. 수연아, 일로 와요. 자, 세계 닭장 지나서 갑시다. 아, 실키? 아니야, 여기는 닭들이래, 닭. 세계 닭장. 얘들아, 공작새야, 공. 백공작. 어머, 예쁘다.
왜 이렇게 길어?
근데 얘가 공작새야?
응, 백공작. 우와, 엄청 길지?
아, 귀여워.
나 한번 들고 싶은데.
가자.
여기.
어, 얘 너무 무서운, 무서운 애들 있어. 사태. 사태.
아, 얘는 머리 털.
뭔가 지금 영, 영화에 나온 거 같아.
<laughs> 버프레이스 폴리시. 어, 좋아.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버플레이, 버프레이스 폴리시.
뭔가 영화계, 영화계.
어, 멋지세요.
어, 바람핀다 여자가 두 명이야.
<laughs>
오, 바람. 엄마 벌써, 벌써.
응.
아,
백한.
내 편, 내, 어, 얘도.
붉은 가면을 쓴 전투사 백한.
끝나면 안 돼.
오, 되게 색깔이 예쁘다. 어떻게 털 색깔이 저럴 수 있지? 안녕하세요. 브라마 라이트.
우리에 대하여 마음으로.
브라마 라이트.
충성을
인도의 브라마 뿌도라강 유역이. 아, 금계. 아, 금계. 어머, 색깔 너무 예쁜데? 어, 예쁘다.
엄마 얘 중국에서 팔팔이 나는데 수많은 동물들을 다쳤지만 유일하게 멀쩡히 산 사람.
응. 음, 사조 또는 불사조라고 한다고? 승현아, 이제 끝났어. 이제 여기 보여드리고 끝에 그거 스티커 받는 거라는데?
엄마가 앵무새라서요. 열두 시, 열세 시인가 그때 뭐 한다.
그, 아니야, 그거, 그거는 주말에만 한대. 나갑시다. 현남매 재밌었나요? 네! 재밌었나요?
하나만 구독해주세요.